안녕하십니까. 네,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어, 자, 일단은 어, 이번 영상 어, 지금 세 번째 찍고 있는 영상인데, 어, 오늘 배달한 거, 그리고 어, 이 조끼, 예, 배달 조끼 관련된 것도 앞전에 찍었고, 지금은 이제 이 카메라 거치대, 예, 어깨 마운트, 예, 요거 제품이 괜찮아서 영상을 하나 좀 찍어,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을 제가 지금 구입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음, 이 제품이 어, 좀 무게가 있어요. 예, 무게가 있어서 헬멧에 장착하고 쓰는 제품인데 좀 목에 피로도가 오거든요. 자, 그래서 어, 이거를 그 body mount로 그 몸에다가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보통 보면은 이런 데에다가 장착을 하면은 얘가 길이가 있는데 이렇게 툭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정면으로 찍으려면은. 그러면 얼마나 이렇게 불편하겠어요. 예. 그래서 아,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나마 몸에다가 장착할 때는 어깨 쪽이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깨 마운트를 많이 검색을 했는데 어, 마땅한 제품을 찾지 못하다가 요 제품을 찾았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 제품을 제가, 제가 구매했던 링크를 보여드릴게요. 네, 그게 제일 좋죠. 일단 이거 제품 오늘 배송이 와서 오늘 처음 사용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어, 괜찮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네이버 스토어에 보면은 재민 스토어라고, 예, 고프로 십 클립, 클립 배낭끈 십 호환 어깨 마운트라고 해서 가격도 어, 그냥 구입해 볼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고, 근데 이 제품을 사기가 좀 꺼렸던 게 뭐냐면은 리뷰가 빵이에요. <laughs> 제가 리뷰를 달아줘야 되나. <laughs> 네, 리뷰 같은 거 원래 좀 이렇게 스토어에는 잘 안 다는데, 음. 아, 자, 그리고 보면 이 제품 보면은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어, 여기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겨서 뭐 특별한 건 없네 라고 생각이 좀 처음에 볼 때는 들었는데, 근데 이게 나사로 꽉 조여주는 타-, 방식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어, 이 끈 자체에서는 흔들림이 발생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반대로 이제 이렇게 클립식 있잖아요. 클립식. 클립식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물고만 일어-, 있어서 이쪽이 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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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가 있어요. 끈에서도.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양쪽을 아예 얘가 체결해주는 방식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꽉 눌려 있고, 자, 이쪽도 이렇게 꽉 눌려 있어요. 그래서 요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 그 헐렁임? 예, 이런 걸로 얘 자체가 흔들리지 않아요. 내 몸이 움직여서 흔들리면 흔들렸지, 이거 자체가 결합이 좀 안 돼서 흔들린다 이런 건 없습니다. 어, 굉장히 꽉 조여져요. 꽉 조여져요. 예. 얘를 풀렀다가 조였다가 할 수 있습니다. 예. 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단점은 뭐냐면은 오늘 써봤더니 여기 그 나사 끝에 튀어나온 거 보이죠? 얘가 자꾸 살을, 어, 살을 찔러요. 네, 그래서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좀 두꺼운 테이프로 이렇게 붙이던지 아니면, 아니면 뭐 다른 뭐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마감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어, 얘 같은 경우는 기본 구성품이에요. 어, 이것도 이 카메라의 어, 기본 구성품으로 있고요. 요것도 요 동그란 부분도 결속되는 부분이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은 아하, 결합이 되고요. 그리고 다시 돌리면은 이렇게 또 탈거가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과 요 부분, 어, 두 개가 얘의 기본 구성품입니다. 네, 제가 고프로 톡방에는 고프로 마운트 별도로 구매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착각했어요. 네. 이게 그 아이디 이일 판매, 어, 잠깐만요. 네, 요 아이디 이일 판매 링크 들어가서 보면요. 잠깐만요. 기본 구성품 항목, 네, 보시면은, 네, 여기 보면 기본 제공 거치대 있죠. 네, 요 제품을, 요거를 지금 여기다가 장착을 한 겁니다. 요렇게. 네, 그리고, 음, 요렇게 그냥 돌려서 장착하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어, 저는 이제 요게 제가 그 고프로 마운트를 이 카메라 살 때 혹시 몰라서 별도 구매를 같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착각을 해서 이게 고프로 마운트인 줄 착각했어요. 근데, 어, 이거를 영상을 후기를 남기려고 이제 한번 검토하는 과정에서, 아, 이거 어, 그냥 기본 옵-, 기본 같이 딸려오는 부품이었구나 해가지고, 어, 톡방에 좀 전에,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괜히 저 때문에 또 고프로 마운트 사시면은 안 되기 때문에 혹시 결제하셨어도, 어, 말씀드렸기 때문에 결제 취소하시면 됩니다. 주문 취소하시면. <laughs> 제가 그 좀, 음, 잘못 설명드려서 어, 죄송해요. 예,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기본 구성품 있죠? 예, 기본 구성품 카메라에 자, 달린 부분은 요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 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은 어, 요겁니다. 요거. 예, 구성품은 요렇게 있어요. 기본 구성품 안에 있는 걸로 해결이 됩니다. 자, 요거, 요게 요 카메라의 밑에 고정한 거는 요 밑에 있는 거 몇 번이요? 사 번. 사 번이 요거고요. 그리고 이 번이 요겁니다. 그래서 예, 기본 구성품이니까 어, 별도 구매 안 하셔도 된다. 이게 별도 구매가 고프로 호환 거치대가 만 원짜리가 따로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 아니에요. 예, 고프로 호환 거치대는 뭐냐면은 예, 요거 요거 고프로 호환 거치대는 예, 헬멧 위에다 장착하는 거. 어? 맞나요? 잠깐만, 헷갈리네 또. 기본 구성품으로 나오는데? 어, 맞죠, 맞죠. 어, 기본 구성품. 예. 기본 구성에 들어가 있는 그 부품이니까 어, 요거 어, 그냥 별도 구입 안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예, 기본 제공 거치대 이렇게 나오죠. 기본 제공 거치대. 아, 그래서 어, 한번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나쁘지 않다. 그리고 제가 오늘 장착한 거, 어, 장착한 거 어깨에 장착했을 때 이렇게 돼요. 이게 제 지금 오른쪽, 아니 오른쪽이 아니지, 왼쪽 어깨, 예, 왼쪽 어깨에 장착을 했었고요. 음, 사진이라 거울에 비친 사진으로 이제 사진을 찍었더니 느낌은 오른쪽인데, 예, 왼쪽 어깨에 장착을 하고 찍은 겁니다. 그래서 어, 어깨에 장착했을 때 요런 느낌. 기존에 헬멧에 이쪽 부분에 장착을 했는데 헬멧이 자꾸 처져요. 예, 이 카메라 무게 때문에. 그리고 목에도 좀 부담이 되고. 근데 어깨에 있을 때는 크게 불편하지 않다. 근데 어, 불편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었어요. 고개를 카메라에 있는 쪽으로 돌릴 때 어, 살짝 좀 걸리적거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는 어, 근데 그거 자체도 크게 불편하지 않아요. 예, 처음에만, 예, 처음에 아 맞다 이쪽에 카메라 있지, 약간 이런, 이런 느낌, 예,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자 요거 한번 영상을 한번 보여, 보여봐 드릴게요. 이게 지금 어깨에 장착하고 주행하는 모습을 영상을 녹화한 건데, 예, 괜찮죠? 예. 아마 헬멧에 장착해도 어, 뭐 각도 조절에 따라 차이지, 이거는 뭐 흔들림이나 이런 거는 헬멧에 장착해도 이 정도 흔들림은 있을 거예요. 어, 자, 요 정도. 자, 그리고 이제 걷는 거. 예.
자, 요 정도 흔들림, 계단 올라갈 때. 근데 요 정도 흔들림은 헬멧에, 어, 장착해도, 어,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헬멧이 조금 더 고정률이 좋긴 하겠지만, 근데 이, 이게 조금 흔-, 흔들린다라고 해도, 어, 이제 뭔가 상황이 터졌을 때, 예, 상황이 터졌을 때 확인 유무만 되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음식 내려놓는 것도 찍히고, 예, 문제가 됐을 때, 어, 확인만 되면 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의 흔들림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그런 건 있겠죠. 뭐 영상을 제작해서, 어, 만드는 사람, 이제 그런 분들은 뭔가 좀 더 전문 장비를 쓰니까 흔들림 자체가 없겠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뭐 요 정도 뭐 흔들리면서 녹화돼도 이게 구분만 되면은 문제가 안 되는 거잖아요. 얘를 쓰는 자체가 블랙박스용과 이제 bodycam, 예, 음식을 내가 정상적으로, 어, 배달했다라는 증거 확보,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정도로만 쓰기 때문에, 어, 그 두 가지 목적으로는, 어, 이 어깨 마운트 제품을 써도 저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조끼가 있는 분들이 쓸 수 있어요. 예. 조끼가 없으면은 이 제품을 또 얻다가 몸에다가 결합할 데가 없죠. 예. 원래는 이 제품을 사기 전에 그 자석 마운트 있잖아요. body mount 중에 자석으로 된 거 있어요. 그거를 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 그거보다, 어, 조금 그래도 정말 강한 충격에는 자석이 이게 떨어져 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보다 그래도 확실히 좀 고정되는 제품이 있으면 좋겠다. 그 제품을 찾아보자 찾아보자 하다가 찾은 게 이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써보니까 나쁘진 않다라는 거. 음. 그래서 뭐 가격도 부담되는 가격 아니고, 그래서 써보시라는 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어, 이제 좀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좀, 음, 힘들어요. <laughs> 자, 아무튼 네, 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내돈내산 리뷰고요. 네, 내돈내산 리뷰에, 음, 제가 정말 괜찮다. 네, 안 좋은 거는 이런 이야기를 한, 영상을 찍고 이야기한 적도 없어요. 근데 좋은 거는 제가 이렇게 별도로 내 돈 주고 사고 제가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배달하시는 분들, 어, 이렇게 좀, 어, 구입하는데, 배달용품 구입하는데 좀 참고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해보는 거예요. 음. 그, 그리고 이제 나쁜 거는 안 올립니다. <laughs> 나쁜 건 안 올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써보고 좋은 것만 올리기 때문에, 어, 아, 그래, 이 제품은 그래도 괜찮은가 보구나. 약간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모든 거는 이제 개인 취향이 다 틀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좋다라고 해도, 아씨, 네가 좋다고 해서 구입했는데 이거 별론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뭐 그 정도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이해를 좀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오늘 리뷰한 거는 요 조끼랑, 예, 요 마운트 괜찮다라는 거. 예. 아무튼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